2년 만에 아들을 만난다는 희망에 부풀어 있던 전 남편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시체를 유기까지 한 고유정. 2008년 8살 여자아이를 유괴해 잔인하게 성폭행했던 조두순. 조두순의 출소 후를 예측해 봅니다.
2019년 미스트롯, 2020년 미스터트롯의 주인공 송가인, 임영웅. 단숨에 대한민국 톱스타 자리를 거머쥔 이 둘의 사주에 있는 특별한 것은 무엇일까요? 별들의 뒷담화에서 알아봅니다. 스타들의 뒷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 헌수 씨.
네, 이름하여 별들의 뒷담화 신들에게 물어봐입니다.
우후!
네네네.
네, 신들에게 물어봐. 오늘 어떤 분들의 이 이야기를 좀 해볼지.
네네. 예, 올해 2020년이 이분, 2019년에 그분, 딱 두 분밖에 없습니다.
네. 바로 2019년 미스트롯의 송가인 씨, 그리고 2020년 미스터트롯의 임영웅 씨에 대한 뒷담화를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주를 갖고 태어났길래 한 해씩 이렇게 잡아먹냐고요.
승승장구해.
예.
네.
과연 이 두 사람에게 2019년과 2020년이 어떻게 운이 작용했길래 이렇게 떴는지.
송가인 씨는 어떤 사주를 타고
이분한테는 별이 보여요. 한마디로 제가 최고 부러워하는 살 중에 장성살이라는 게 있는데 그 장성살을 약간의 장성살을 갖고 태어났어요. 한마디로 여자지만 여자 노래를 부르고 여자 일생을 살고 있지만 남자 같은 사주도 갖고 있다는 거죠.
네.
장군처럼.
예. 그래서 이분이 작년에 또 그 해운년에 그 장성살이 빛나는 한 해였다고 저희가 봤을 때는 보여져요. 예.
자, 다음 우리 또 안산 해월당님은 임영웅.
해월랑이요?
네. <laughs> 해월당님은 예예.
<laughs> 예. 제가 봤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사주가 올 초반에 귀인 발복이 되는 사주였어요.
귀인 발복.
예. 그러면은 귀인들이 많이 나타나서 눈에 띄는 거죠. 이분이 반짝반짝 한마디로 흙탕물 속의 진주였던 거죠.
와,
그거를 이제 귀인들이 찾아내는 형국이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올해 또 시기가 코로나가 겹쳐지면서 행사 같은 것들이 많이 없어졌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1등은 됐지만 유명은 해졌지만 많이 나를 알리지는 못했다는 거죠.
네.
TV에 많이 나오고 했지만 하지만 내년의 운으로 봤을 때 이분은 더더욱 좋아진다는 거예요.
더요?
더 터진다, 더 터져.
예.
광고가 그래서 올해 지금 번 돈이 이미 예?
엄청나요. 몇십억이라고 그러더라?
몇십억이요?
몇십억이요? 넘어요?
100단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나 지금 1억만 떨어뜨려라. <laughs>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이런 분들의 사주는 정말 타고난 사주인 건지, 정말 대승하게 보이는지.
네. 맞아. 대승할 게 보이는지.
예. 보통 이런 분들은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인기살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항상 이분들은 언젠가는 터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50세에 갑자기 대박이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 맞아.
예, 연예인들.
맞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이 이분 두 분 다 그런 살들을 갖고 있어요. 한 번은 눈에 띄어지는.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사주의 흐름도 그렇고 사주 상에서도 그렇고 인동살이라는 걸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자의보다는 타의에 의해서 끌어져 내려오는 형국도 있단 말이에요. 예, 여러 분들을 쳐다보지 말라고 해드리고 싶어요.
노래만 해라.
예. 광고 찍는 건 어쩔 수 없고 부가 수입이니까.
아,
<laughs>
이제 홍기를 또, 예, 또 찬 나이인데 우리 안산 해월당님이 보셨을 때 이 연애운은 좀 두 분은 어떻게 되는지.
아, 그렇죠.
송가인 씨 같은 경우는 연애운이 조금 늦게 터지는 형국이에요. 늦게 터져야 그리고 더 잘 살고 안정이 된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40, 41의 연애운과 혼인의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연애운이 앞으로 한 1, 2년 뒤부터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근데 여자를 늦게 만나셔야 돼요. 36, 37에 혼인의 운과 연애의 운이 같이 들어와요.
아, 두 사람의 사주의 공통점이 있을까요? 둘 다 지금 같은 장르로 같은 그 시기를 유지하면서 대박을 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터지는 것도 비슷하게 터졌잖아요. 이분들은 이 시기가 조상에서 발복을 하는 시기고 귀인에서 발복을 하는 시기고, 사람들한테 저분 멋있어, 저 사람 멋있어, 저 사람 노래가 심금을 울려, 이렇게 보여지는 시기가 같이 터졌다고 보여져요.
이렇게 살면은 이렇게 잘 되나 보다.
이유가 다 있다, 성공하는데, 그죠?
예, 우리도 열심히 한번 살아보죠.
어찌됐든 사건의 재해석부터 아주 그냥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의 뒷담화까지 신기록 프로쇼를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네. 예.
오늘 같이 해보니까 혼수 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 영웅 씨와 송가인 씨 내용도 너무 좋았지만 그 앞서 했던 그 사건에 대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재밌고 속 시원한 것 같아요.
맞아. 그걸 또 그 기존의 해석과 달리 저희 또 신기로 또 해석을 하니까 좀 다른 재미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았어요.
네. 그렇죠, 그럼. 예.
예, 예.
맞습니다. 그야말로 신기로 프로쇼.
응.
아, 오늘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자, 여러분들 신기로 프로쇼 다음 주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정말.